완벽한 사람이 되려 하지 말고 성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삶이란 완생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완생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다. 지금 이 순간 내리는 판단이 최선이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러한 최선의 선택들이 모이면 결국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우리 사회에는 수저 계급론이라는 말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금수저, 은수저, 동수저, 그리고 마지막 흙수저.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배경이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다고 말합니다. 특히 경제적 지원을 아낌없이 받으며 자란 사람은 금수저라 불리며 그 자체로 부러움과 선망의 대상이 되죠. 하지만 정말 인생의 출발선이 전부일까요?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누구보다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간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연 7천만 달러 규모의 글로벌 기업을 이룬 이병구 회장. 그는 전쟁 직후 태어나 학교도 제대로 졸업하지 못했지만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며 길을 열어나갔고 호주에 이민을 가서도 청소 일부터 시작했지만 건강식품 사업을 일구며 글로벌 기업을 키워냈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무모할 수 있었고 그 무모함 덕분에 더 많이 부딪히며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저서 베스트 옵션을 통해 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환경이 아니라 나의 태도와 선택이다. 지금부터 그가 어떻게 자신의 인생을 최고의 선택으로 바꾸었는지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때때로 삶은 예상치 못한 길로 흘러간다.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날 때가 있다. 과장해 말하면 우리 삶의 90%는 예상과 다르게 펼쳐진다. 6.25 내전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시골 한 구석 작은 마을에서 가난한 집안 아들로 태어나 초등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던 내가 외국에 나가게 될 거라고는 당연히 생각하지 못했다. 더욱이 내가 20대가 됐던 1970년에는 외국을 지금처럼 자유롭게 나갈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었으니 말이다. 하물며 동네 사람끼리 한 가족처럼 지내던 조그만 산골 꼬마가 글로벌 기업을 창업할 것이라고는 더더욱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그러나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 우연히 찾아온 기회를 잡은 것이 발단이었다. 1970년에서 1980년대 우리나라 건설회사들은 중동에서 많은 일을 받아왔고 그만큼 많은 인력이 해외로 파견됐다. 건설업이라고는 공사 현장에서 시멘트 좀 날라본 게 전부였던 내가 건설업 붐을 타고 중동으로 가게 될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다. 미군 부대에서 급사로 일하다가 20대가 되면서 군대에 다녀왔다. 전역 후에는 이런저런 막노동을 했는데 벌이도 시원찮고 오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보니 초조해졌다. 당시는 결혼도 일찍 하던 시대였으니 더더욱 불안했다. 안정적인 직장을 찾고 싶었다. 그러나 중졸 출신인 나를 원하는 곳은 많지 않았다. 더욱이 이제는 성인이 되었으니 아직 학교를 졸업하기 전인 동생들을 챙기는 것은 철저히 내 몫이었기 때문에 조급할 수밖에 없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예전에 미군 부대 사무실에서 근무했던 감독관을 찾아가서 도움을 구했다. 나의 근면함을 좋게 봐주던 분이었다. 그분은 마침 본인이 중동 건설 현장에 소장으로 가게 되었다면서 나를 회사의 사무직으로 추천하고 중동까지 데려가 주셨다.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것보다 급여를 훨씬 높게 쳐준다는 말에 고민할 것도 없이 가겠다고 답했다. 얼마나 가혹한 나라이고 가혹한 현장인지 모르고 새로운 나라에 대한 호기심과 돈을 많이 받는다는 기대감만 가득했다. 이곳 현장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돈을 더 모으기 위해 하루 12시간 가까이 일하고도 야근과 휴일 근무도 마다하지 않았다. 한낮에는 열사병의 위험 때문에 쉬게 되어 있었으나 종종 날짜를 맞추기 위해 일을 강행하기도 했다. 아버지 같고 삼촌 같은 이들을 위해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오버타임을 많이 주는 정도였다. 밤에 기능공들이 횃불 아래 모여 일하고 있으면 조금이나마 돕고 싶어 따라 나가서 일을 거들기도 했다. 다행히 업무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사람들과도 친해졌다. 덕분에 인원이 늘어나도 내가 하는 업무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 큰 말썽이나 어려움은 없었다. 사무실 직원들에게는 매월 용돈이 따로 나왔다. 그 돈으로 전축이나 워크맨 같은 걸 사는 사람이 많았다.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살 수 없거나 너무 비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었다. 그래서 주말이면 시장 구경을 갔다가 관리자 활동비로 간식거리나 음료수를 사와서 기능공들에게 주고는 했다.
잘 보이고 싶어서? 당연히 아니다. 굳이 따지자면 그분들이 나에게 잘 보이고 싶어 했지 나는 그래야 할 이유가 없었다. 그저 내가 좋아서 한 행동이었다. 나는 그분들이 내가 준 간식에 마치 어린아이처럼 해맑게 웃으며 좋아하는 그 모습을 보는 게 행복했다. 나를 어린 동생이나 조카처럼 살갑게 대해줘서 고마웠고 귀감이 될 정도로 열심히 살아가는 그분들에게 미약하게나마 힘을 보태고 싶었다. 나중에 내가 퇴사하기로 했을 때 이 소식을 들은 몇 분이 해준 말씀이 어쩌면 나를 사업가의 길로 접어들게 했는지도 모른다. 우리는 병구가 회사 차리면 돈 안 받고 일해줄게. 새끼 밥만 챙겨주면 내가 가서 일할게. 물론 농담이었고 나를 격려하려고 한 말인 것도 안다. 그러나 그만큼 평소에 신뢰하는 사이가 됐기에 나올 수 있는 농담이기도 하다. 그 정도로 우리는 끈끈한 사이가 되었다. 그 먼 사우디아라비아까지 가서 내가 얻은 것은 돈뿐만이 아니었다. 그간 받은 월급보다 훨씬 값진 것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방법이었다. 바로 진심, 그것 하나면 충분했다. 베스트 옵션. 살다 보면 정석에서 벗어난 길을 가야 할 때도 있다. 불법을 저지르라는 말은 아니니 오해하지 않길 바란다. 안전하고 좀 더 확실한 길이 아니더라도 걸어야 할 때도 있다는 법이다. 그게 정석이 아님을 알고 한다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있다. 하지만 괜찮다. 만약 그게 자신이 생각한 최고 또는 최선의 판단이라면 밀고 나가야 한다. 실패할 수도 있다. 미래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어떤 길이든 실패의 위험은 항상 있다. 그러니 순간순간 자신의 판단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 내게는 사업을, 좀 더 쉽게 말하자면 장사를 시작한 과정이 정석에서 벗어난 길이었다. 해본 사람은 안다. 장사는, 나아가 사업은 그 어떤 영역 못지않은 준비와 경험이 필요하다. 이런 사실을 나는 직접 겪어본 후에야 알았다. 그래서 더 많은 위험과 좌절이 있었다. 조언해줄 사람조차 없었기 때문이다. 돌이켜보면 그럼에도 장사를 시작한 것은 당시에 내게는 최선의 선택이었다. 나는 주말이면 인근 시장에 나가서 흔히 브라스라고 부르는 테이블이나 진열대에 올려두는 장식품을 주로 팔았는데 그때 장사의 지혜를 얻은 것이 있었다. 손님의 신뢰를 얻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그러려면 나 자신이 신뢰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브라스는 흔히 황동으로 만든 장식품인데 나는 주로 동물 모양 브라스를 팔았다. 동물 브라스는 어디에 두어도 그런대로 무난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시장이 꽤 넓은 편일 텐데 장사는 기대만큼 되지 않았다. 온종일 하나도 팔지 못하고 공치는 날이 허다했다. 어쩌다 하나 팔게 되어도 자릿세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었다. 처음에는 그렇게 손님이 없다는 사실에 한탄하면서 시간을 보내기 일쑤였다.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인가 손님이 없을 때면 쪼그려 앉아서 브라스를 하나하나 꼼꼼히 닦기 시작했다. 딱히 더러워져서가 아니라 할 일이 없어서 시작한 일이었다. 그런데 한참을 닦다 보면 그 전까지는 평범해 보였던 브라스가 어째서인지 조금은 특별해 보이는 순간이 왔다. 꼼꼼하게 살펴보면 꽤 정교한 장식품이기도 했다. 그런 순간이 오면 브라스를 다루는 손길도 조심스러워진다. 값비싼 예술작품을 다루듯 닦을 때도 한결 조심하게 된다. 그렇게 이 브라스는 나에게 특별한 의미가 되고 그럴 때면 손님이 돈을 준다고 해도 팔기 싫다는 생각까지 든다. 바로 이런 마음이 들 때면 그 브라스가 금세 팔려나갔다. 심지어 가격을 평소보다 더 올려 얘기를 했는데도 흔쾌히 구매하겠다는 거다. 그때 나는 평생 사업을 하면서 도움이 되는 큰 지혜를 얻었다. 장사는 내가 그 제품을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파는 게 아까울 정도로 사랑하게 됐을 때 비로소 소비자에게 선택을 받을 수 있다는 어찌 보면 단순하지만 정말 소중한 가르침이었다. 주말 장사를 하며 성과도 조금씩 거두고 있었던 터라 본격적으로 시작해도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아내도 내 생각에 동의했다. 장사라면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도울 수 있을 거라는 말도 덧붙였다. 그렇다면 무슨 장사를 할 것인가? 아내는 결혼 전에 영양사로 일했는데 그 지식을 살려보자고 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건강기능식품 판매점이었다. 한국에 살 때는 영양제라는 게 있는 줄도 몰랐는데 호주에서는 사람들이 비타민 같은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먹었다. 게다가 한국에서는 건강기능식품점을 하려면 자격증이 있어야 하는데 호주에서는 자격증이 필요하지 않았다. 즉, 규제가 없었다. 새로 매장을 열 정도의 여유는 없었기에 기존에 있던 곳을 인수하기로 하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적절한 곳을 찾아다녔다. 그 과정은 쉽지 않았다. 돈이 문제였다. 수익이 좋은 매장은 비쌌다. 권리금이 20만 달러나 되는 곳도 있었다. 지금 기준으로도 낮은 금액이 아니니 당시에는 어마어마한 돈이었다.
우리가 인수할 수 있을 만큼 싼 곳은 찾기도 힘들었고 겨우 찾아냈다 해도 수익성이 너무 떨어졌다. 그러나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열심히 노력한 끝에 고든역 앞에 그럭저럭 가게 규모도 크고 매출과 수익이 괜찮은 매장을 찾아냈다. 어엿한 사장님이 되었다는 뿌듯함은 얼마 가지 못했다. 좋은 곳을 싸게 샀다고 생각했는데 오산이었다. 모두 내 미숙함 때문이었다. 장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마크업이라는 개념을 중요하게 본다. 마크업은 쉽게 말해 제품 구매 가격에다 몇 퍼센트를 더하여 소비자 가격을 책정하는 것이고 마진과는 다른 개념이다. 자세히 설명하자면 복잡해지니 이해를 돕기 위해 단순하게 설명해 보겠다. 100원짜리 물건을 구매하여 60%를 마크업하여 고객에게 팔았다면 매출은 160원이고 물건 원가를 뺀 60원이 마진이 된다. 이를 계산해보니 매출 160원에서 마진 60원은 37.5%가 된다. 전 가게의 주인이 구매 가격에서 60%를 마크업한다고 하여 나는 60%가 모두 마진이 되는 줄 알았고 마진을 60%라고 잘못 계산하고 가게를 인수한 것이다. 하지만 다시 계산해보니 실제로는 적자 나는 가게를 인수한 것이 아닌가. 제대로 시작해보기도 전에 손해를 본 셈이었다. 당황하고 속상했지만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다. 매장을 다시 내놓을까도 생각해봤지만 나처럼 어수룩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손해를 보고 팔 수밖에 없었다. 처음에는 이런 상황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은 전 주인을 탓하기도 했다. 장사에 대해 무지한 상황에서 섣불리 덤벼든 나 자신을 원망하기도 했다. 괜히 장사를 시작했나 싶은 후회도 들었다. 그러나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 해도 나는 장사를 했을 것이다. 그게 당시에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기 때문이다. 후회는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후회는 답이 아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해주는 약이 될 수도 있지만 과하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는 걸림돌이 되기도 한다. 그때의 나는 후회할 시간도 없었다는 게 돌이켜보면 불행이면서도 다행이었다. 다른 길을 찾기에는 시간도 돈도 경험도 지식도 부족했으니 어떻게든 매장을 잘 운영해야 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선택지가 없었으니 불행이었다. 그러나 한 길만을 밀고 나가야 하는 상황은 집중력과 의지를 불태우게 만든다는 점에서 다행이었다. 이제 다른 고민은 할 것 없이 이 매장을 성공시키는데 모든 것을 걸어야 할 시점이었다.
누구나 실패도 하고 실수도 한다. 장고 끝에 악수를 둔다고 길고 깊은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한 가지 명심해야 한다. 어떤 결정이든 자신이 최선이라고 믿기 때문에 내린 선택이다. 그러니 그 순간만큼은 그 선택이 최선의 선택인 셈이다. 선택을 앞두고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두 가지다. 첫째, 최선을 택하기 위해 노력한다. 둘째, 최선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면 바로 포기할 게 아니라 그 선택을 최선으로 바꾸기 위해 다시 매 순간 최선을 택하려 노력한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 최선을 택하게 되거나 최선이 아니었던 선택도 결국은 최선의 선택으로 바뀌게 된다. 과정은 차차 설명하기로 하고 결과부터 말하자면 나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매장을 성공시켰다. 이때부터 항상 최선을 택하기 위해 노력하고 실수를 저질렀다 해도 이를 다시 최선의 결과로 바꾸는 베스트 옵션이라는 개념이 어렴풋이나마 생겨났다. 나는 호주에서 17,000km 떨어진 카리브해의 작은 섬나라 쿠바에서 내 평생의 가장 큰 숙제이자 선물인 폴리코사놀을 얻었다. 사실 폴리코사놀은 자연이 인류에게 준 엄청난 건강 선물이다. 왜냐하면 자연에서 얻은 폴리코사놀이라는 원료를 통해 혈관 건강을 개선시켜 죽상 동맥경화증을 개선시킬 수 있다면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고 있는 세계 1위 사망 원인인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만성질병이나 죽음으로부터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다. 고혈압으로 시작해서 뇌졸중, 치매, 협심증, 심근경색, 말초혈관 질환 등을 예방할 수 있다면 개인들의 고통은 물론이고 사회적 비용도 줄여 그야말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1986년 처음 건강식품 사업을 시작한 이후 나는 수많은 선택의 순간과 마주했다. 선택의 순간마다 나의 기준과 질문은 분명했다. 이 제품이 사람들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나? 과학적으로 충분히 검증된 제품인가? 폴리코사놀과 만난 지 27년 동안 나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다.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도 자체 연구소를 만들어 과학적 검증을 계속하고 세계적인 석학들과 공동 연구를 진행하며 HDL 워크숍을 후원하고 장수인자 HDL 심포지엄을 개최한 것은 모두 이런 노력의 일환들이다. 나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장사꾼이 되고 싶지 않다. 삶의 질을 높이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더불어 나누고 싶다. 오늘을 만든 나의 베스트 옵션. 얼마 후 쿠바 국립과학연구소와 조인트 벤처 설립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면서 레이델은 일부의 나라를 제외하고 폴리코사놀의 세계 판권을 갖게 되었다. 현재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는 한국, 호주, 일본, 대만 4개국이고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까지 더해져 6개국으로 늘어날 예정이다. 경제 위기로 빚에 허덕이고 마약을 판다는 오해를 받아 재판까지 불사하며 유사 제품이 판치는 상황 속에서도 꿋꿋이 견뎌나간 세월은 절대 녹록지 않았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여러 번 있었지만 그때마다 나를 일으켜 주었던 신념은 나를 살리고 이런 날을 맞이하게 해주었다. 사업을 시작하면서 그저 사람들에게 이로움을 주는 제품을 널리 알리고 싶었던 마음은 사명감이 되었다. 나의 사사로운 이익보다는 인류의 건강과 행복에 기여하고자 동분서주하며 뛰어온 세월이었다. 그동안 시련과 고난도 참 많았지만 그때마다 내가 선택한 것은 타인을 위해 먼저 베푸는 베스트 옵션이었다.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얼굴을 보고 싶어서 베푼 선택은 오늘날처럼 내가 준 것 이상으로 돌아오는 결과가 되었다. 쿠바에서 출발한 머나먼 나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와 내 주변에서 시작된 많은 궁금증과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 나는 당뇨병을 28년 전에 진단받았는데 어떻게 족부궤양에 걸리지 않았을까? 왜 나는 지난 6년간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감기를 한 번도 앓지 않았을까? 36년이나 아토피를 앓아온 내 지인은 어떻게 하면 치료할 수 있을까? 질문들에 대한 과학적 해답을 찾기 위해서 나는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공부를 하고 레이델 연구원 조경현 원장과 함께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고 있다. 나의 한 걸음이, 레이델의 한 걸음이 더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며 인류의 삶의 질을 높이는 최고의 결과물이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베스트 옵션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선택이 최선이 아니었음을 깨닫는 순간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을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수용하고 책임지는 태도입니다. 이병구 회장은 그렇게 자신의 선택 하나하나를 최선의 선택으로 바꾸어 나갔습니다. 불리한 환경 속에서도 주어진 현실을 탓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 과감히 도전하며 삶을 한 단계씩 점프해 나간 그의 태도는 큰 울림을 줍니다. 지금 나의 선택이 정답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선택을 어떻게 책임지고 밀고 나갈 것인가. 바로 그 태도가 인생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주어진 현실 속에서 자신만의 베스트 옵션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